와, 3시간 반을 가야 되네. 와, 겁나게 멀다. 이 씨발, 내 앞에서만 끼어들라. 오늘은 아니 내일이 작은 누나 결혼식이라서 지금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. 제 본집이 대구거든요. 경기도에서 일을 하니까 엄청 멀어가지고 집을 잘 못 가요. 이번에도 한 설에 가고 이제 한 4개월 만에 이번에는 여자친구랑 같이 가기로 해가지고 또 천안도 들러야 돼요. 아까 내비로 찍어보니까 한 3시간 30분 걸리죠. 운전 겁나게 해야 됩니다. 와, 대구다.
와, 대구다.
일단 이곳은 대구고요. 좀 더 올려. <laughs> 일단 이곳은 대구고요.
미쳤나봐. 이거.
어제 도착해가지고 <laughs> 가족들이랑 술이 빨빨고 뻗었습니다. 이제 결혼식 갈 준비를 하려고 일단 밥 좀 처먹고 화이팅! 됐어.
<laughs> 이거는 뭔데?
아, 네.
해달래?
응.
아, 불편해.
발끝 왜 세우는데?
가오가 장난이 아닌데. 똥폼 한번 잡았을 뿐인데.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.
주유 중입니다.
소리 들리겠지?
낮에는 저거 가잖아 원래. 그러니까 원래 그 아빠가 손잡고 하니까 저 내려와가지고 제가 손잡고 원래 안 타면은 같이 손 그때 처음에 할 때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신랑 신부 입장.
너무 빨리 갔는데. 어, 너무 빠르다. 얼굴이 왜 그래? 에이?
그냥 멋있어서. 루비 일로 와봐. 마! 일로 와. 난 초라고. 어우, 귀여워.
살 많이 찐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잡히는 거.
루비 손. 손. 대구님 맞는데
우리 유튜브 한번 보자. 여기다 세워놓고 찍어.
이불 이거 하나를 살 수 있겠어?
겁나 피곤하네. 이제 다들 자야 되거든요. Good night.